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윤석열이 오늘 재판에 또 안 나올 그런 상황이다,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. 내일 보석신문에는 나오겠다. 네, 이자가요 얼마나 국민들을 우습게 하는 겁니까? 자기가 뭐 구속 적부심이다, 뭐 이렇게 보석 신청을 한다 이러면은 이제 나와가지고 껍죽거리고 그냥 완전히 미성숙한 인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거 당장 생중계 결정을 해야 합니다. 이 생중계 해가지고요, 우리 국민들이 이자의 실체를 알아야 돼요. 그리고 전에 속옷 저항한 거, 이것도요 싹 다 공개해야 합니다. 저런 자가 대한민국의 검사였다, 저런 자한테 국민 세금을 줬다라는 게 아주 모멸감을 느끼게 됩니다. 검사, 뭐 검찰, 총장, 대통령까지 한 자 아닙니까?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다시는 저 윤석열 같은 자, 저런 자가 나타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대통령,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반드시 시행해야 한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